작가님의 간단한 소개와 이번 전시에 대한 내용을 또 작가님이 직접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간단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전시 여기 함께 작가 이정희입니다. 저는 우리와 함께 살아가고 있는 다른 존재들을 통해서 이제 함께 살아감의 이야기를 이제 평면회화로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전시장에서 관람객분들이 이제 작품을 마주했을 때 그 존재의 기운이 오로지 관람객분들에게 전달이 되고, 그래서 그 이끌림으로 인해서 서로가 이제 교감이라고 하죠. 서로가 이제 연결되어 있음을 좀 느낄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번 전시를 기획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관람객분들께서 이제 작품을 이제 마주하셨을 때 그 작품 속의 존재들이 어떠한 이야기를 건네오는지 잠시 이제 귀를 기울이시면서 작품 속에서 함께 잠시 머물렀다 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 상황에서 사실 어느 때보다 필요한 그런 메시지를 가지고 이번 개인전을 준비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지금까지 이 개인전을 열기 전에 어떤 작업들을 해 오셨는지, 그리고 이번 작품은 이전의 작업과 달리 어떤 것에 좀 집중해서 작업을 하셨는지, 매체나 내용적인 면에서 같이 두루 얘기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초반에는 좀 다양한 작업들을 했었는데요. 제가 그 과거에 약간 불교 미술을 좀 처음 접하게 되면서 개인적으로 이제 불화를 배우게 됐고, 불화를 배우면서 이게 한국 채색화라는 분야를 알게 됐거든요. 거기에 매력을 느끼게 되면서 그 채색화를 좀 더 공부하게 됐고, 그래서 본격적으로 저의 작업에 있어서 그런 채색화 기법을 좀 본격적으로 사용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색을 이제 한 번에 이렇게 표현하는 게 아니라 되게 묽게 여러 번 이제 겹겹이 색을 쌓아 올리면서 그런 중첩되어서 나오는 그런 깊은 울림의 감정이 되게 좋았고, 제가 그렇게 작업을 긴 시간, 한 작업을 위해서 긴 시간 쌓아 올리는 시간과 감정들이 고스란히 또 관람객분들에게 그게 전달이 될 수 있다고 이제 생각이 되어서 그런 방법으로 이제 지금 계속해서 이런 채색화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개인전 제목이 굉장히 간결해요. 여기 함께, 이렇게 여기 함께라는 제목으로 전시명을 정해주셨는데, 사실 저희가 신인작가 지원사업 공모가 연초에 보통 있어요. 그래서 공모 접수를 할 때 작가 노트라는 것을 같이 접수를 하거든요. 그 작가 노트에도 여기 함께라는 제목으로 이미 작가 노트를 적어서 제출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번 개인전 이름까지 사실 굉장히 오래전부터 딱 정해놓으신 것 같은데, 어떻게 이 전시명을 정하게 되셨는지 좀 궁금합니다.
제가 여기 함께라는 타이틀을 이제 정하게 된 게, 여기라는 단어가 이제 어떤 공간이나 위치를 지시하는 대명사라고 이제 한 부분인 건데, 이제 그 여기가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의 공간을 이제 가리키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함께라는 단어로서 이제 그 삶의 공간 안에서 인간뿐만 아니라 다양한 존재들이 함께 살아가고 있다는 그것을 그 함께라는 단어에 담게 됐습니다. 그래서 간결하지만 여기 함께라는 말이 저의 작품의 주제를 이제 간결하게 되게 함축적으로 드러낸다고 생각해서 이제 작업 노트에 사용하게 됐고, 그리고 이제 그것을 그대로 전시 타이틀에 가져오게 된 것도 그 전시를 기획하면서 관람객분들이 이제 여기인 탑골미술관 안에서 작품을 이제 마주하고, 이제 마주하는 순간에 그 함께 제가 이제 의도하고 있는 함께 살아감에 대한 의미를 느낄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 그 타이틀을 그대로 가져와서 사용하게 됐습니다. 네.
이 함께라는 어떤 메시지를 갖기까지 특별한 좀 계기가 있으셨는지 그것도 좀 궁금합니다.
기존에는 제가 식물 작업들을 이제 주로 했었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직접 이제 주변에 이제 산이나 들이나 직접적인 자연으로 나가서 이렇게 사생이라고 하죠. 직접 보고 그리는 작업들을 위해서 이렇게 다니다가 그 한여름에 이제 제가 그 논 들녘을 나가게 논이 있는 들녘을 나가게 됐는데, 그 논 주변, 논 중앙에는 되게 논, 그 벼가 정말 푸르게 잘 자라고 있고, 그 논의 주변, 이렇게 논두렁 주변에는 다른 식물들이 제초제에 의해서 하얗게 말라 죽어 있었어요. 그래서 그 풍경이 저는 되게 좀 이질적인 풍경으로 이렇게 다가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왜 저런 풍경이 생겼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아, 벼는 인간에게 필요한 식물이고 그 주변에 있던 식물들은 그 벼를 생장, 그 인간, 벼가 자라는데 해를 끼치는 식물이기 때문에 또 이제 인간에게 불필요한 식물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소멸을 맞이하게 되는 부분들을 인지하게 되면서 약간 그 주제를 접하게 됐는데, 그리고 때마침 그 시기에 맞물려서 제가 반려동물을 이제 키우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반려동물과 또 함께하는 생활을 하면서 제 주변에 어떤 환경이나 어떤 요소들이 하나도 바뀐 게 없는데, 제가 그 아이들을 통해서 제 시선이 바뀐 거죠. 제 시선이 바뀜, 인식이 바뀜으로써 이렇게 보이지 않았던 주변들이 이제 또 보이게 되고, 그렇게 하면서 그런 시점들이 서로 맞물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그 함께하는 존재들에 대한 이야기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흘렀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인지 이런 우리 주변에 보이는 흔한 풀들과 또 반려동물 같은 동물도 있고 되게 야생에 있을 법한 그런 동물들도 여러 가지 종류가 이렇게 있는데, 저희 작가님한테 혹시 되게 많은 작품들이 지금 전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첫 개인전이라는 게 사실 작가에게 굉장히 중요한 게 자신들이 지금까지 작업해왔던 작품들을 한 공간에 딱 하나의 메시지를 가지고 펼친다는 의미에서 되게 의미가 있는 작업이기도 한데, 다 모든 작품이 내 새끼라고 하잖아요. 내 새끼같이 피붙이처럼 느껴지실 것 같은데, 혹시 이번 전시에서 가장 좀 마음에 남는, 아, 이 작품은 조금 유난히 특별하더라, 이런 작품이 좀 있으실까요?
의도하지 않으셨을 텐데 공교롭게도 그 작품이 바로 뒤에 <laughs> 네, 자리가 이렇게 있어서 이제 말씀을 드리기가 좀 편해진 <laughs> 부분이 있죠. 이게 암흑의 초상이라는 작품인데 조금 제가 다른 작품보다 좀 더 애착이 가는 이유가 이 주제로서 작업을 시작하면서 가장 처음으로 제작을 했던 작품이 이제 이 작품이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되게 제가 생각하는 주제를 어떤 방식으로 표현해낼 것인가에 대한 긴 고민을 하면서 그 고민의 결과로서 처음으로 이제 제가 만들어낸 작품이다 보니까 좀 더 애착이 가는 이제 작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현대에 있어서 인간이 절대적인 우위의 위치에 있음으로써 이제 되게 인간에게 필요하고 불필요한 존재로서 이게 구분이 되고 소멸되는 존재들이 있는데, 그러면 이제 인간이 과연 스스로를 낮추고 그 대상을 되게 존귀하게 여기는 순간이 언제일까에 대한 고민을 했었거든요. 그 고민의 결과로서 저는 종교적인 대상, 경배의 대상이나 그리고 이제 죽은 이를 위한 약간 제의식에 있어서는 인간이 그 앞에서는 되게 스스로 이제 몸을 낮추는 그런 순간이라고 판단을 했고, 그렇게 해서 이제 제가 이 긴 의자가 교의라고 하는 이제 제사에 사용되는 그 도구입니다. 그래서 약간 그 제단이라고 볼 수가 있는, 그 죽은 이의 신주나 위패를 올리는 제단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인간에게 불필요한 존재로서 이렇게 소멸당한 것, 흔히 잡초라고 하죠. 되게 이름 없는 풀들을 그 제단에 올림으로써 이 제단 앞에 인간이 섰을 때 스스로 이제 몸을 낮추게 되고 그 위에 있는 대상을 오히려 존귀하게 여길 수 있는 위치로 바꿔주는 작업으로서 이런 작품을 하게 됐습니다.
이 자리 선정이 참 좋았다는 <laughs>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작품에 대한 설명을 조금 더 여쭤보려고 해요. 여기 보시면은 어르신들 어렸을 적에 더 작가님이나 제 세대보다는 자연에 더 가깝게 지내셨을 세대라서 여기 보이는 풀들이나 꽃들의 이름이 좀 익숙하실 것 같은데 좀 보이는 꽃들이 있으신가요?
많이 봤죠.
많이 보셨나요?
민들레,
민들레도 있고 엉겅퀴도 있고.
엉겅퀴도 있고. 저 꽃받 피는 건 뭐더라?
요거요? 요 가운데는 뭔가요?
아, 이거는 익모초, 익모초, 익모초 맞아.
익모초. 우리 어르신께서 맞추신 익모초.
익모초, 익모초.
네네, 익모초.
그건 한약으로 쓰여요.
또 그 외에 여러 가지 꽃들과 잡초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망초, 개망초.
개망초 맞습니다.
일단 이 풀들이 어떤 되게 깊은 산이나 자연에서 볼 수 있는 풀들이 아니라 정말 저희가 매일 오가는 정말 도로가에서도 볼 수 있고, 조금 이제 약간 이제 사람의 발길이 조금은 드문 공터 같은 경우에는 흔히 볼 수 있는 풀들이에요. 그런데 이제 보통은 우리가 이제 거의 앞을 보고 앞만 이제 앞을 보고 이제 걷다 보면은 발밑에 있는 이런 존재들이 잘 눈에 보이지가 않죠. 그래서 저도 이제 식물들이 어떤 특별한 어디를 어떤 지역이나 가야지 볼 수 있는 그런 식물들이 아니라 충분히 이제 같이 이제 바로 살고 있는 그런 식물들을 이제 주로 이제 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작품을 계기로 해서 이제 전시장을 나가실 때 한번 도로가를 이렇게 살짝만 둘러보시면은 좀 이렇게 좀 발견하실 수 있는, 그런 풀들이죠. 네. 제가 이 작품에서 그 작품명을 아무개의 초상이라고 지었던 부분이, 아무개라는 말이 이렇게 아시겠지만은 약간 사람의 이름을 없이 이제 지칭하는 이제 아무개씨라고 하는 단어거든요. 그래서 이 아무개의 초상이라는 것 자체가 이 식물 하나하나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각각의 이름을 가지고 있는 식물들이지만, 인간은 이제 이 식물들의 이름과 상관없이 그냥 이제 잡초로서 이제 대상이 되는 부분인 거죠. 그래서 이제 아무개를 위한 초상화라는 그런 것을 작품명을 붙이게 됐습니다.
가까이 보시게 되면 더 다양한 색감과 또 이런 작은 이런 들꽃들의 작은 꽃잎들이 다양한 색채로 보이기도 하는데요. 요 아무개의 초상 작가님이 또 특별하게 마음에 담아두고 있는 작품이라고 소개해 주셨는데 또 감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작품에 대한 소개를 일부 조금 해주셨는데, 이 작품 말고도 사실 다른 작품들에 대해서 궁금한 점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혹시 작가님께 질문하고 싶으신 분 계실까요?
저는 반려견을 안 키워서 그런지 개나 고양이 그런 걸 보면 약간 거부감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우리 작가님이 작품 활동을 계속 하실 때 이 사람과 인과관계를 작품에 담아보실 의향은 없으신지.
제가 지금을 소재를 이제 동물과 식물로서 이렇게 제가 상징적으로 이용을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게 이제 좀 더 넓게 보자면은 이제 동식물에 대한 관계뿐만 아니라 이게 어떤 부분이냐면은 나의 존엄을 세우기 위해서는 그 타자의 상대의 존엄을 내가 지킬 수 있어야 내 존엄이 온전하게 선다고 하는 부분의 이 부분이거든요. 제가 드리고자 하는 이야기가 꼭 다른 자연과 인간의 관계뿐만 아니라 그것은 또 인간과 인간 사이의 관계로서 또 서로의 존엄에 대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작품 속에 직접적으로 인간을 이제 표현하지 않았던 부분이 그 인간은 그 작품 이제 전시장 안에서 작품을 마주하면서 스스로 이제 인간 스스로 관람객 자체가 작품 속에 등장하는 등장인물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앞으로 약간 작품이 어떻게 또 발전해 나갈지는 저도 이제 그거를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은 제가 딱 자연, 인간과 자연 이렇게만 이제 그거를 범주하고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앞으로도 아마 좀 더 넓은 이야기를 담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짐승들, 저기 강아지나 저기 개나 염소 같은 이런 저기 동물들이 이 털 같은 걸 어떻게 섬세하게 달고 있었는지 저는 좀 해볼래도 안 되더라고요. 그것 좀 너무나 궁금해요. 그것 좀 배우고 싶어요. <laughs>
저도 이제 동물을 작업을 할 때 그 이제 밑색이라고 하죠. 색을 이제 그러니까 털을 한 올 한 올 묘사하기 전에 그 베이스가 되는 밑색을 또 묽게 정말 여러 번 끊임없이 올리게 되죠. 이 단계를 한두 번에 끝내는 것과 그게 한 10번, 20번 이상 붓질을 올림으로써 에서 나오는 그런 깊이나 분위기가 굉장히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 한 작업을 빨리 끝낸다는 마음보다는 되게 긴 시간을 두고 이게 정말 되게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수행을 한다는 마음으로 작업을 해요. 그런 과정과 또 비슷하고, 그래서 정말 차분히 한 색 한 색 올리고, 그리고 테크닉이나 그런 것들에 필요한 부분이 아니라 그냥 정말 인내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그냥 끊임없이 내가 만족한 순간까지 그냥 계속 이렇게 올리고 계속 작업하는. 네, 붓도 이제 그 동양화 붓을 이용을 하거든요. 이 동양화 붓 중에서 이렇게 면상필이라고 하거나 선붓이라고 하는 이제 가느다란 이렇게 끝이 또 이렇게 뾰족뾰족하고 가느다란 붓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런 것들이 또 이제 털을 치는 용도로 또 나오게 좋아서 이렇게 이제 그런 붓을 또 이용하시면 훨씬 더 좀 수월하게 작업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그림을 볼 때 이 시국에 딱 맞는 그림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사람들끼리는 서로 경계를 하면서 마스크를 하고 살아야 되는데 자연과 동물은 아주 자유분방하게 여기까지 무대에 올라왔잖아요. 그렇게 이 시대에 딱 맞는 작품 같아요. 그거를 잘 선정하신 것 같아요, 작가님이. 그리고 참 많은 작품을 대작을 하기가 굉장히 힘들잖아요. 처음 제가 여기 딱 들어왔을 때 너무 대작이라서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또 자연 속에서 진짜 참 무심코 밟고 지나가는 이름 없는 풀들이 많잖아요. 이름도 있지만은 그거를 아주 정교하게 이 무대까지 그냥 올리게 한 그 마음의 깊이도 대단히 칭찬하고 싶고요. 무궁한 발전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응시라는 작품들을 보면서 아, 저렇게 동물들도 다양한 표정을 나타낼 수 있나. 난 처음 접해보는 거라 굉장히 제가 좀 주의 깊게 봤는데, 우리 작가님께 한 <laughs> 말씀 제가 여쭤볼 건, 저렇게 보면은 그 표정이 나타납니까?
그 동물들도 되게 본인 그 상황이나 감정에 따라서 되게 다양한 이렇게 표정을 또 드러내거든요. 직접적으로 어떤 서로의 언어가 통하지는 않더라도 그 서로의 감정들이 오가는 부분들이 있다고 생각되고, 그리고 응시라는 작품 마찬가지로 되게 이렇게 선생님께서 이제 표정을 말씀을 다양한 표정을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게 제가 이제 작업품을 하면서 조금 의도, 더 그 부분 표정을 의도를 해서 이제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게 마찬가지로 그 사람도 이제 개개인의 성향과 그런 이렇게 다른 어투로서 본인들의 이야기를 전달하는 것처럼 그런 동물들도 각자가 가지고 있는 감정들의 표현에 있어서 그런 다양한 표정들로서 사람들에게 어떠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이렇게 어떤 또 이제 동물들은 조금은 슬프게 또 바라보기도 하고, 그리고 어떤 동물들은 조금은 아, 나 인간에게 뭔가 화가 나 있는 건가 싶을 정도로 약간 단호한 표정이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제가 약간 그런 이제 표정들을 조금 더 강조해서 작품을 했습니다. 네.
네, 서기섭 어르신께서 좋은 또 질문을 해주셨어요. 작가님 답변해주신 것처럼 여기 등장하는 동물들의 표정이 또 굉장히 눈길을 사로잡기도 하는데요. 저는 또 다른 질문이 떠오르는데 이 표정이 사실 눈, 그러니까 얼굴이 있는 어떤 존재들한테 있다고 보통 여겨지잖아요. 눈, 코, 입이 없는 어떤 식물들도 왠지 뭔가 표정이 있는 것처럼 어떤 분위기나 감정이 또 느껴지기도 하는데 이런 부분은 어떻게 의도하신 부분이 있을지 또 궁금합니다.
동물들은 이렇게 좀 더 직접적인 표현이 가능한 부분들이 있고, 근데 식물들은 그런 이제 부분들이 이렇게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그 대신으로 저도 이제 기운이라고 하죠. 보통 그 존재가 뿜어내는 그런 기운들을 이제 담아내는 부분인데, 그래서 저는 식물을 표현함에 있어서 그 식물이 가지고 있는 특징은 최대한으로 살리려고 했어요. 그래서 그 식물의 생김새가 저마다 다르거든요. 같은 잡초나 풀이라고 해도 정말 다양한 이렇게 모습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모습을 좀 명확하게 조금 표현을 하려고 했었고, 그리고 색감과 그리고 이제 제가 작품을 좀 더 크게 작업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식물도 약간 실 크기로서 작업을 하려고 하고, 그리고 그 여백이라고 하죠. 그 존재 외에 여백을 넣음으로써 그 작품의 분위기를 또 만들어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그런 부분들을 사용해서 이렇게 동물과는 좀 다르게 약간 그런 기운이나 분위기를 좀 만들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작가님의 말씀을 듣고 보니까 또 어떻게 보면 동물 뒤에 항상 식물이 존재하고 있어서 어떻게 보면 배경처럼 느껴지기도 하는데 지금 또 다시 바라보니까 어떤 기운이나 또 제가 느끼기에는 어떤 공기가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해요. 여기 바로 뒤에 이제 어두운 벽면에 걸려있는 극락왕생 요 작품도 마찬가지로 가만히 서 있는 풀들임에도 불구하고 어쩐지 조금씩 움직이는 것 같은 그런 산들산들하는 바람이 느껴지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이렇게 저 웅장한 화면을 보니까 참 마음이 활짝 열리는 것 같습니다. 저 어렸을 때 그저 그림은 생각 없이 그렸거든요. 그건 뭐 학교에서 시키는 대로 이제 그린 거고요. 근데 이제 뭐 늙어서 이제 철이 든다 그럴까, 그림 한 폭을 보면은 이런 그림은 어떻게 해서 탄생했는가? 작가는 왜 이런 그림을 그리셨을까? 그런 자꾸 의구심이 들어요. 그래서 검은 개 이거를 작가님이 이제 유난히 강조를 하셔서 이걸 내신 것 같아요. 이 검은 개는 그렇게 환영받지 못했던 개 같은데, 아우, 여기서는 참 크게 한 정중앙에서 이렇게 모셔놓고 있구나. 그리고 이제 좋은 그 개라고 하면 저기 흰 개 강아지. 이게 우리 인간에게 좋은 뜻에서 길러진다고 제가 그렇게 들었어요. 이 흑구를, 이제 검은 개를 어떻게 해서 이렇게 여기 나와 있는 동물 가운데서 이렇게 선택을 하셨는지. 네.
하셨던 부분이 이렇게 맞는 부분인 게 인간에게 그 검은 동물이라는 존재가 특히 이제 동양권에서는 검은 동물이 가지고 있는 부정적인 이미지가 이렇게 크죠. 그리고 반대로 또 그 흰 털을 가진 동물들은 상서롭다고 해서 되게 귀하게 여기는 부분이 있고요. 이제 검은 동물은 불길한 존재고 흰 동물은 상서로운 존재라는 게 되게 지극히 인간 중심주의적인 시각이거든요. 그래서 그것들을 좀 더 제가 중앙에 배치했던 부분이 그런 인간의 중심으로서의 그런 시각을 더 씌우는 게 아니라 그 존재들은 그 존재만으로서 가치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제가 조금 나타내고 싶어서 오히려 더 제 흰 동물과 검은 동물들을 이렇게 표현하게 됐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마지막 질문까지 받아보았는데요. 되게 의미 있는 작가님이 표현하고 싶은 되게 집중하는 어떤 부분에 대해서 저희 어르신들께서 딱 집어보시고 질문을 해주셔서 더 풍부한 작가와의 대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생애 첫 개인전을 저희 탑골미술관에서 하게 되신 소감이 있다면 궁금합니다.
제가 지금의 주제로 작업을 시작한 지 한 3년 정도 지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개인전의 시점에 대해서 되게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요. 제가 이 작업을 구상하면서 크게 이제 네 가지의 이야기로 계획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존재의 인지, 그리고 두 번째 소멸된 존재들을 위한 위로의식, 그리고 세 번째로 그 소멸된 존재들의 마지막 행렬과 근데 마지막으로 그 행렬의 도착지인 극락의 구현이라는 이제 네 가지의 파트로서 이 작품을 계획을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제가 하고자 하는 이 하나의 이야기가 완전한 마무리가 지어졌을 때 개인전을 가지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굉장히 긴 호흡의 작업이다 보니까 이게 중간에 쉼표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쉼표로서 개인전을 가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시점에 이제 도약의 단초 공모를 보게 되었고, 이제 결과적으로 이제 다행히 결과가 좋아서 이제 적절한 시기에 이제 개인전을 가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개인전을 계기로 해서 이제 앞으로의 이야기를 마무리하는 데 있어서 좀 추진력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제 온전한 저의 이야기가 마무리되었을 때 다시 한번 이제 제가 이제 이번에는 제가 초대를 드릴 수 있게끔 <laughs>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작가님이 구상하신 그 여러 가지 챕터의 이야기의 또 마지막이 어떨지 굉장히 궁금해지는데요. 작가에 대한 이렇게 어르신들과 함께하는 건 또 처음이었을 텐데 어떠셨는지 그 이야기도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이제 작가의 대화가 어르신과의 처음일 뿐만 아니라 정말 처음인 기회죠. 그리고 특히 신진 작가들 같은 경우에는 작가의 대화라는 자리를 이렇게 쉽게 얻을 수 있는 기회는 아니에요. 보통의 작가들이. 그래서 또 저도 이 기회를 통해서 저의 작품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을 드릴 수 있는 이제 기회가 된 것 같아서 되게 좋았고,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저에게 또 전해주시는 이야기들과 응원과 이게 그런 말씀들이 또 되게 힘이 되고, 제가 또 앞으로 작업을 계속해 나가는데 정말 큰 응원을 받는 것 같은 기분이어서 되게 좋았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네.